영 번.
응, 나랑 같이 버스 타는 거 좋지?
어. 내가 커. 앞에다. 어? 어?
우리 여기 아니에요.
아니, 어차피 현대아파트 쪽이잖아.
그죠?
응, 맞아, 히. 또 오빠.
응, 나랑 같이 버스 타니까 좋지?
소리, 소리 낮춰. 형, 소리 낮춰. 어, 형 폰에 왜 이렇게 두 개 있어?
야, 앉아, 앉아, 앉아.
야, 김, 연애 앉아있어.
아, 앉아 있어. 앉아 있어.
그럼 뒤에서 오든가. 그럼, 형아, 그래, 연우 줘라, 한 개. 그거, 저 게임하게.
먹고 싶다.
야, 이 손잡이 무슨 색 봐봐. 이 봐봐, 색.
어,
무지개.
나도 먹어.
오, 인사 잘하고. 응. 토빠, 스토 오빠. 내린 거 아니야. 투. 어, 다 인사를 잘하군.
근데 하나도 여기에요!
아, 아니, 현대아파트야.
우리 집 여기에요! 여기가 우리 집인데?
현대아파트야, 이.
저쪽으로도 가도 현장
어, 이쪽으로 가면 돼. 이쪽으로 내려면 돼. 어차피 알잖아.
근데 가만히 있으면은 히스토리를 데려다 줘.
걔, 그거 가만히 있으면 형아 맛있는 거 사줄게. 야, 우리, 나, 우리 희집 처음 가지 않아.
근데 예전에 형 거기서 딸기 우유랑
다른 사람 내리자.
이번 정류장
오, 이봐. 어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어, 우리 여기 내려야 돼.
여기
아, 야, 그거 말고 딴 데 내리자.
우리 지났어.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
그 유턴해서 내리면 돼.
여기서 내려.
어, 네?
여기서 내리라고.
네, 잠깐만요. 희야, 가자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일단 가자.
계속 이쪽으로
이쪽으로 가면 돼.
제가 부끄러움을 몰라요. 그러니까. 형아, 왜 여기서 뭐 놀이공원 갈 때 또 빠져
야, 근데 포켓스 다섯 개라고.
연애 고맙지 않아?
보이.
체육관 다섯 개야? 아, 아, 정말.
한 대.
연애야, 연애야, 고맙지 않아?
어, 여기가 우리 집이다.
어, 저쪽으로 가면 돼.
한 개밖에 안.
아, 그럼 우리 빨리 저기로 걸어가자.